세 번째 키워드는 영부인은 남자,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부인 브리지트 여사의 황당무계한 일을 저희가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자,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확인해 보시죠.
There is an overwhelming amount of evidence that Emmanuel Macron is married to a biological male. I know that sounds crazy.
저게 무슨 말입니까, 안준영 기자님? 마크롱 대통령이 남자와 결혼했다?
자, 저 주장이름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프랑스의 프리랜서 언론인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 영상을 게재했는데 그 영상 내용은 이렇습니다.
네. 네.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 아내가 남성으로 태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트랜스젠더 수술을 받고 여성이 됐다는 겁니다.
어.
아울러 이미 한 차례 결혼 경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첫 번째 남편에 대해서는 확인이 안 된다는 주장을 내놓기도 했었고요.
네.
이 같은 주장이 프랑스 보수 매체를 통해서 또다시 보도가 되면서 해당 내용이 일파만파 논란이 됐던 겁니다.
근데 마크롱의 부인은 마크롱 친구의 엄마, 이런 얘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은 분명히 이 여사는 여성으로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아까 저 주장을 하는 인플루언서 얘기합니다.
어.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이라는 단서를 달고 있거든요. 어, 결국은 논리적인 근거를 대기보다는요.
네네네.
나와, 어, 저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불거진 여러 루머를 재차 이거를 또 끄집어내서 이 관련된 내용들이 또, 어, 이렇게 화제를 모으고 논란을 불거진 것으로 보입니다.
성치훈 부회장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저희 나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참 가짜 뉴스로 속을 썩고 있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참 이런 거에 대응을 해야 되는 이 저분의 입장도 참 곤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또 대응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진을 그래서 공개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오십삼 년생이시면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신데 그러면 사진을 그렇게 막 많이 찍고 그런 시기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진이 많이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증거다.
음.
그리고 저게 아까 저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아, 알아요 라고 말하면 저런 거 처벌 안 받습니까? <laughs> 저렇게 말해도 그냥 가짜뉴스를 그냥 음모론을 저렇게 이야기도 되는 겁니까? 참 전 세계가 저런 이 유튜브라는 인플루언서라는 새로운 뭔가 어, 그 바운더리가 생기면서 그 안에서의 그런 영향력들이 참 사회를 병들게 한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알겠습니다.